안녕하십니까? 우리 또 만났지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번 주에는 화학염색 부작용과 천연헤나염색 부작용의 진짜 이유를 말씀드리겠다고요. 여러분 노트에 필기 준비 되셨나요? 친구들께 또 많이 공유해서 또 퍼 날라주셨나요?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신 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화학염색은 쉽고 간편하고 빠르고 또 가격도 싸요. 너무 좋아요. 하지만 그 좋은 거 뒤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부작용이라는 거예요. 부작용은 어떤 부작용인가요? 겉으로 드러나는 머리 가렵고 죽고 싶을 정도로 두통이 일어나고 머리 뒤집어진다 그러고 진물이 난다 그러고 별 사람 다 있더라고요. 저는 화학염색을 한 번도 안 해봐서 몰라요. 여태까지 이 머리는 15년 전부터 제가 만든 염색만 했어요. 근데 화학염색은 그렇게 좋은데 왜 이렇게 이럴까요? 사람의 마음을 이용한 거예요. 사람이 솔깃한 거, 쉽고 빠른 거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우리가 산업화 시대를 지나면서 빨리빨리 문화가 발달했잖아요. 우리는 빠른 걸 좋아하기 때문에 빠른 염색약을 선호하게 됐고, 그러다가 1990년도에 웰빙 문화가 생겼죠. 웰빙이라는 단어가 생기면서 사람들은 좋은 것을 찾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입으로 먹는 것도 삶의 질을 높이면서 좋은 거를 먹기 시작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인도에서 천연염색이라는 게 또 수입이 됐어요. 제가 인도에서 2006년부터 2009년도까지 살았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헤나를 처음 봤을 때 이것처럼 세상에 좋은 게 없구나. 정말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것처럼 너무 좋았어요. 저한테는. 그때서부터 헤나를 연구하기 시작하고 진짜 개발해냈는데, 천연 헤나 염색 부작용이라는 게 또다시 일어났던 게 2019년도였을 거예요. 한 2년 전인가 그때 일어났는데, 100% 천연 헤나는 좋은데 거기에다가 그런 잔머리 써가지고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쪽으로 이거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또다시. 근데 소비자들은 그걸 몰라요. 그게 케미칼 헤나인지 모르고 천연 헤나인지 모르고 그냥 헤나라고만 알아요. 그래서 미장원에 가서도 나 검은색 헤나 해주세요. 그러고 재료상에 가서도 나 검은색 헤나 주세요. 그러고서 사가요. 집에 가서 또 막 해요. 또 미장원에서도 막 해주고. 그게 케미칼 헤나인지 천연 헤나인지 몰라요. 사람들은, 손님들은. 그러고 나서 헤나는 오래 있으면 좋대더라. 그것만 알아요. 그러니까 그거라고 가만히 몇 시간 동안 그냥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고 있다 보면 색깔은 잘 나와요. 내가 원하는 대로 검은색도 나오고 짙은 다크 브라운도 나오고. 근데 그동안에 몇 시간 동안에 그 화학이 어디로 가겠어요? 우리 모공을 타고 혈관을 타고 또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머리에서 제일 가까운 게 이마예요. 이마에서부터 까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독성이 흘러가서 화학독. 안면 흑피증에 걸리는 거죠. 뭐 그냥 목까지 내려가요. 그게. 이거 치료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사람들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고 TV 언론 보도에 나온 거 보셨잖아요. 죽고 싶을 정도로 진짜 무슨 전염병 같아서 사람들 만나기도 싫고 그렇다고. 그런 걸 생각할 적에 우리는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염색약, 이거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빨리빨리 문화에 젖어가지고 빠른 거, 좋은 거, 귀에 솔깃하게 들어오는 거, 그걸 너무 찾지 마세요. 그것은 다 독버섯과 같아요. 화려한 것 버섯이 독이 있대잖아요. 너무 빠른 걸 바라지 말고 우리는 느려도 괜찮은 자연 천연 헤나를 생각해야 돼요. 제가 제주도에 갔을 때 본 팻말이 있어요. 팻말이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느려도 괜찮아요. 자연은 원래 그래요. 빠른 염색보다 느려도 괜찮은 염색. 나한테 건강을 해치지 않는 그런 염색이 좋은 염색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공유 눌러서 친구한테 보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한 사랑 제가 확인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